저는 한양대학교 바이오메디컬 공학 전공에 합격한 김우진이라고 합니다.
어, 네. 총 어디 어디 몇 개 붙였죠?
저는 총 다섯 개 합격했는데 어, 항공대, 국민대, 인하대, 건국대, 한양대 이렇게 다섯 개 합격했습니다. 한양대가 어휘가 좀 많이 나오는 편인데 어휘에서 어려움은 크게 없었고, 수학은 어, 개인적으로는 잘 풀었다고 생각했는데 그 시험 끝나고 나서 후기들을 보니까 좀 어려웠다는 평가가 많아서 개인적으로 좀 잘못 풀었나 보다 이렇게 생각했던 어, 시험이었어요. 스타일 자체는 한양대 기존 기출보다는 조금 더 어렵긴 했지만 스타일은 크게 변하지 않았던 것 같아요. 먼저 영어는 어, 안태근 교수님 단어장을 굉장히 많이 활용했고, 그리고 문법은 정다호 교수님, 그리고 독해는 공지훈 교수님 수업을 처음부터 끝까지 수강했는데 두 교수님 모두 어, 잘 질문을 받아주시고 상담도 많이 해주셔서 그런 부분이 굉장히 좋았던 것 같고, 수학은 찬미쌤 커리큘럼을 처음부터 끝까지 쭉 수강했는데 어, 찬미쌤한테 많은 질문도 하고, 수학은 엠포커스를 매주 금요일마다 시험을 봤는데 엠포커스를 보면서 부족한 부분이 뭔지, 그리고 더 좋은 성적을 내기 위해서 더 열심히 했던 장점이 있었던 것 같고, 그리고 많은 시험을 치르면서 시험에 대한 긴장감 자체가 굉장히 많이 해결될 수 있었던 것 같아요. 원래도 영어를 잘 못했고 중반기부터는 수학 비율을 좀 늘려나가면서 영어 성적이 떨어지기 시작했는데, 그래서 영, 편입 영어는 단어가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서 안태근 교수님의 단어장을 계속 들고 다니면서 부족한 어휘를 채우려고 노력했고, 어, 막 후반기 부분에는 수학보다 영어를 더 열심히 하면서 마지막까지 영어에 대한 감각을 유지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. 수학은 누적 복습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을 했는데요. 저는 최대한 많은 반복 횟수를 가져가려고 다른 사람들보다 훨씬 더 타이트하게 수학 계획을 짰고, 그리고 누적 복습 자체가 어, 찬미쌤이 정확한 방법 자체를 알려주시기보다는 개인에게 맞춰서 다양하게 활용이 가능하니까 뭐 교수님이든 조교님이든 많이 상담을 하면서 여러 가지 시행착오를 거치고 자신에게 맞는 방법을 찾는 게 가장 중요한 것 같아요. 이 편입 시험이 가장 어려운 게 꾸준함이 가장 어렵다고 생각하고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요. 그래서 저도 처음 목표를 잡을 때 어떤 대학을 잡기보다는 매일 학원에 와서 공부하는 걸 목표로 잡았고, 실제로 이월 처음 수업부터 십이월 마지막 수업까지 하루도 빠지지 않고 학원에 와서 공부도 하고 수업도 들었기 때문에 꾸준하게 한다면 다 좋은 결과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.
공부하면서 가장 도움이 많이 됐던 게 주변에 친구들이 많이 있었는데 한 세네 명 정도 같이 공부를 하고 같이 뭐 집에도 가고 밥도 먹고 했는데 같이 모르는 문제에 대해서 얘기도 하고 서로 생각하면서 좀 더 깊은 공부를 할 수 있었던 것 같고, 혼자 했으면 아마 끝까지는 못 갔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이 주변에서 같이 공부를 하고 서로 도움이 되면서 끝까지 같이 갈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.